네, 안녕하세요. 코인올림픽입니다. 먼저 제 실계좌 공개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솔라나, 세타, 시바, 비트, 골렘, 블러 직접 투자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을 찍는 날짜는 2024년 3월 12일 오후 5시 2분입니다. 제가 직접 투자할 수 있는 종목과 정보들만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공유드리고 있고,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 입장하시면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투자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코인 바로 솔라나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 형태에서 상승 추세 잘 보여주고 있다가 ETF 이슈와 함께 박스권 상단 돌파하였고 ETF 승인과 동시에 대폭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라나 신규 투자자 분들은 이제 이 아래의 가격은 신경 쓰지 마시고 고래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16만원부터 21만원 부근 안에서 전고를 뚫어주는지에 대한 시장 대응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솔라나 최근 상승을 기점으로 박스권을 다시 그려보면 24만원대의 강한 저항이 확인되며 상승 추세선을 그려보았을 때 추세선 상단에 가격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무리하게 진입하지 마시고 지금 대응하는 최고의 방법은 상승 채널과 제가 생각하는 24만원대 저항 라인을 돌파 시에 짧게 진입을 추천드리고, 저항대를 뚫지 못하고 하락이 나온다면 19만 5천원에서 20만원대 사이에 1차 매집을 추천드립니다. 자, 솔라나 호재를 살펴보면 더블록에 따르면 솔라나 블록체인의 신규 주소, 즉 지갑이죠. 지갑 수가 급증하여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한 주 동안 69만 1000개 이상의 새 주소가 생성되었으며 이러한 급증은 단순한 추측을 넘어 네트워크의 사용자 활동이 크게 증가했음을 시사한다. 즉 매물이 많이 쏟아지고 사람들이 솔라나에 많이 투자를 하고 웹3 자체에서 솔라나가 굉장히 상승폭을 보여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솔라나 기반 1일 거래량은 이더리움, 아비트럼, 옵티미즘, BNB 체인, 트론, 아발란체를 합친 것보다 많고 시가총액은 3위 등극은 불가피해 보인다 라고 나왔지만 아까 전 뉴스에서 이미 솔라나는 3위를 등극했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실시간 뉴스를 받아보기 위해서는 아래 하단 링크에 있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호재 뉴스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하며 비트코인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솔라나 또한 물량 상승이 몰리고 있다는 걸 뉴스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솔라나는 아시다시피 상승 여력이 높은 코인이고 스윙 관점으로 가져가시기에도 좋습니다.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은 분할 매집을 통해 시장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해 얘기해봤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정보방에서 실시간 저만의 트레이닝 고급 정보 받아보시면서 솔라나뿐만 아니라 모든 트레이닝에 도움을 줄 호재 뉴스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추천 코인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